저희 서포터스들이 그 황변님 좀 응원하고자 그 노래를 좀 준비했습니다.
오. <laughs>
근데 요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약간 이제 그 운동권에 관련된 그런 노래들인데 이 노래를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우리가 연결해서 몇 곡을 불렀고, 이 곡을 만드는 도중에 이제 부르시는 분들, 들으시는 분들 모두 이 곡의 가사 내용이 이게 마치 우리 열린민주당을 위해서 만든 곡이 아닌가, 오래전에 뭐 그런 생각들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하여튼 한번 들어보시죠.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복도 야간 밤에 잘 잤느냐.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한밤의 꿈은 아니리 오랜 고통 다한 후에.
내 형제 빛나는 두 눈에 뜨거운 눈물들.
한 줄기 강물로 흘러 고된 땀방울 함께 흘러.
그 넓은 평화의 바다에 정의의 물결 넘치는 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 형제 그리운 얼굴들 그 아픈 추억도.
아, 짧았던 내 젊음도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우리 열린민주당, 특히 우리 말짱왕 황희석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참.
다음 슬라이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희석님 감상하셔도 괜찮아요. 무슨 말씀하세요.
아니, 예, 이거 뭐 말이 안 나네.
원래 해외에 나와 있으면 다들 더 절실해요. 그래서 저도 이 영상 만들면서 많이 울었어요. 사실은 들으면서. 다들 너무너무 열정적이시고 간절하시고 특히 황희석님 생각하는 마음 다들 정말 <laughs> 뜨거우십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런데요, 정말 그렇죠. 아무래도 고국을 벗어나 계시니까 더 마음이 간절하고 애틋하다고 해야 될까요? 애틋하죠. 애틋하고 그 마음이 저희들 저만 그랬겠습니까? 다른 우리 후보들, 또 의원님들 다들 그런 꿈을 안고 그런 희망을 다 온전히 저는 다 받들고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들 제가 팔자란 말을 자꾸 쓰고 있습니다만 이것도 하나의 팔자고 운명이고 각자 해야 될 몫이니까 이건 저희들 그냥 아무런 거리낌 없이 다 받들 거고 아마 끝까지 갈 겁니다. 그거는. 고맙습니다.